비 오는데 들어가. 엄마 고추 따러 가야 돼. 따라올 거야? 따라오게? 아유, 비오고 따라왔어. 비 오는데. 가, 네 집으로. 가자. 몇 개만 땄어, 몇 개. 가자. 이제 또 상추 따러 가자, 상추. 이제 상추를 따야지. 케일은 벌레가 다 먹었고, 방울토마토도 이렇게, 미국 선녀벌레인가? 얘들이 다 차지했어요. 또 왔어! 비 오는데 왜 자꾸 따라다녀? 네. 응? 응. 부비부비. 야, 잼순아, 그만 따라다녀. 어떡하냐. 야, 엄마가 관리 안 했더니 풀밭 돼버렸다. 진짜. 제가 여기 참외 심어놨는데 풀밭 됐네, 풀밭. 야, 뭐가 뭔지 구분이 안 되네요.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상추는 흔적이 있네요. 상추를 뜯어가야겠다. 뭘 심었더라 기억이 안 나네. 잼순아, 왜 따라왔어? 지금 상추를 따라왔어요. 잼순이가 자꾸 따라다녀. 또 따라와. 왜? 와, 꽃 이쁘다. 꽃 구경 갈까? 옥수수도 익어가고. 꽃이 예쁘게 폈다. 잼순아, 집 잘 봐. 엄마 서울 갔다 올게.